그만 괴롭혀라. 괴롭히지 마라. 그만 괴롭혀. 가자. 분리수거야. 왜 찍는 거야? 밀착 취재 해야 하는 거야?
잘했다.
걷는 모습이 되게
못 부러지겠네. 우리는 오목골로에 갑니다. 계란김밥 맛집입니다. 맛있겠다. <laughs> 왜 저럴까?
여보는
이걸 넣어야지 맛있지.
얼마나?
한 번만. 아, 너무 많은디? 아, 그냥 줘. 맛있겠다.
마이무라 오늘따라 계란김밥이 이렇게 윤기가 있지?
맛있다.
왜 이렇게 윤기가 있지?
김밥 진짜 맛있다.
확실한 건 풀대리가 많이 없다. 조명이 많이 사라졌어. 진짜 들어간 거 얼마 되지도 않아.
진짜 맛있어.
되게 신기한 것 같아. 단무지에도 계란이 입혀져 있어. 뭐야?
그랬네. 우리는 배부르게 먹고 계란말이 김밥 두 줄 포장해서 갑니다. 시윤이 여기 어디예요? 여기 어딥니까?
아, 진짜? 10만 원.
낙성대공원.
잠깐만.
크게 말해주세요.
<laughs> 나 핸드폰 지금 거의 한 3년
여기에 왜 왔어요?
핸드폰 바꾸는 게 더 귀찮아, 도대체.
하는 거 보여주세요.
가자, 아빠랑 이제.
오, 보호대도 너무 예쁜데요? 난 버림받았어. 자전거.
아니 같아.
저기 오리 보니까 기분이 어때요?
좋아요. 오이가 너무 귀여워.
오리 저기 찍히는 거 보여요?
그렇죠, 앞에 있지요.
뿅! 잘 탄다. <laughs> 오, 멍멍이. 소만하네.
아, 고모가 졌잖아.
이렇게 딱 이제. 안 돼, 안 돼.
너무 위험하지 않겠어?
아니야, 하나도 아니야. 야, 운동신경이 좋아서 동체 시력도 완전 좋고. 이렇게 보면서도 여기 여기 다 보여. 떡대가 좋네.
고모가 이게?
<laughs> 빨리 따라잡아! 달려, 달려!
고모 저기서 기다리고 있을게. 신이가 빨리 먼저 가, 그러면. 지금이야? 고모 여기서 쫓아내고 갈게. 고모 이제 출발한다.
<laughs> 아빠가 자꾸 길 막어.
잭간이가 승부욕이 있네.
여보랑 똑같아. 아이고, 찍어줘야지.
다음번에 고모가 이겨야지. 춤춰줘야지 고모한테. 랄랄랄라.
이제 아빠.
와, 되게 못하는데.
갔다 올게.
너를 처음 보는 바로 그 순간 너는 바람처럼 느껴졌어. 잡힐 듯이 잡히지 않는 너의 마음은 정말 사랑인가 봐.
말걸.
돈을 잃어서 속이 쓰리신 건 아니신지요?
스트레스 쟤네. 아, 그래. 스트레스 너무 이경이가 났어 지금.
아, 그러네.
왜 이렇게 엉겨놓은 거야?
지금 돈이 제일 적네.
내가 부자다! 내가 1등이다!
진짜 할 거야. <laughs> 적세라도 할 거야. 어.
우리 집 지금 도박 중입니다.
그러면은 노란 딱지 달리는 거 아니에요? 유튜브?
하나, 둘, 셋, 넷.